여러분 안녕하세요. 뽀포모포 어린이 중국어 발음. 오늘은 제 사과 노래를 선생님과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삼십팔 페이지를 모두 펴주세요. 교재 삼십팔 페이지를 모두 펴셨나요? 자, 어떤 노래가 나올지 선생님 매우 궁금한데요. 한번 볼게요. 네, 唱歌, 唱歌 노래로 가보겠습니다. 자, 제목을 먼저 살펴볼게요, 여러분. 자, 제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떤 노래일까요? 슉, 내려오고요. 어, 자, 자, 小白兔라고 되어 있죠. 자, 여러분, 白兔는 토끼라는 뜻이에요. 白兔, 토끼라는 뜻이고요. 여기 小라는 말은요, 이렇게 한자로 쓰면 작을 소자예요. 小白兔라고 하면 어, 토끼처럼 이렇게 작고 귀엽고 어, 몸집 작은 동물들을 표현할 때는 小라는 말을 넣어서 어, 더 귀여운 모습을 음, 나타낸, 나타낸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小白兔는 그냥 여러분 산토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小白兔, 산토끼 노래 여러분 다 아시죠? 그 노래를 중국어로 오늘 배워보는 날이에요. 자, 그래서 먼저 한번 여러분 들어볼게요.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귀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네.
小白兔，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蹦蹦跳跳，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
한 번 더 나와요.
小白兔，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蹦蹦跳跳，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
우와, 여러분 어때요? 아주 익숙한 노래라 음, 친근감이 가죠, 여러분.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자, 어떤 뜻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음, 어렵지 않아요. 이거 여러분 쇽 어떻게 할까요? 어, 여러분 동그라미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미 선생님이 설명했던 小白兔 산토끼, 그리고 여기도 小白兔, 그쵸? 산토끼 토끼야. 자, 여기도 小白兔가 있어요. 같이 한번 동그라미 먼저 해볼까요, 여러분? 그래서 어, 토끼야, 토끼야, 小白兔, 小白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여기는요. 你去哪儿 여기도 你去哪儿 오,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요. 같이 한번 묶어서 동그라미를 해볼게요. 자, 이거는요, 你, 어, 여러분 다시는 너 이런 뜻이고요. 去라는 말은 가다라는 뜻이잖아요. 哪은 장소를 나타내는 말인데 어디, 어느 곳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你去哪 이라고 하면 어디를, 너 어디 가니? 너 어디를 가니? 라는 뜻인데 우리 산토끼 가사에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거기에 맞춰서 우리 你去哪를 가사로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요. 뻥, 뻥, 跳,跳 여기 나오잖아요. 자, 이거는 깡충, 깡충이라고 해석하면 되는데요. 토끼가 깡충, 깡충 이렇게 뛰어가는 모습을 여러분들 떠올리면서 뻥, 뻥, 跳,跳 여기 跳라는 말이 뛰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중첩을 해서 뻥, 뻥, 跳, 跳라고 하면 깡충, 깡충이라는 말이구나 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거 다 배웠네요. 小白兔 깡충 깡충 뛰면서 여기에 小白兔를 넣었네요. 어디를 가느냐. 그래서 你去哪儿,你去哪儿 이라고 했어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한번 같이 읽어봐요. 小白兔,小白兔. 좋아요. 你去哪儿?你去哪儿? 그 다음이요. 蹦蹦跳跳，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 여러분 어때요? 가사가 매우 쉽죠? 그쵸? 자, 그래서 한 번 더 여러분들 음, 들으시고요. 한번 따라할 수 있으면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해 볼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잠깐만요. 드로잉을 지울까요? 자, 여러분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小白兔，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蹦蹦跳跳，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
한 번 더 해요. 시작.
小白兔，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蹦蹦跳跳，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
우와, 아주 잘했어요, 여러분. 자, 이번에는 드로잉을 싹 지우고요. 우리 깨끗하게 한 상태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커서를 옮겨줄 테니까요. 여러분 큰 소리로 한번 마지막으로 불러봐요. 자, 우리 큰 소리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小白兔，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蹦蹦跳跳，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
아주 잘했어요. 큰 소리 가세요. 시작.
小白兔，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蹦蹦跳跳，小白兔，你去哪儿？你去哪儿？
非常非常好. 오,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노래는 우리 여기까지 배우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 再见,再见. 마치겠습니다.